무선 연결을 할 때 자주 쓰게 되는 기술 블루투스. 블루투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에릭슨에서 최초로 개발을 시작하고 곧이어 블루투스 에스아이지라는 단체가 결성되어 본격적인 개발에 들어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공식 발표되었어요. 사실 이 블루투스라는 이름은 십 세기경 스칸디나비아 지역을 통일한 덴마크와 노르웨이의 국왕 해럴드 블루투스의 이름에서 나온 말이라고 해요. 에스아이지는 자신들이 개발한 기술이 통신 장치들을 하나의 무선 통신 규격으로 통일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블루투스로 이름을 정했어요. 이에 따라 블루투스의 공식 로고도 하랄의 H와 블루투스의 B를 뜻하는 스칸디나비아 룬 문자에서 따왔어요. 블루투스의 무선 시스템은 아이에스엠 주파수 대역인 이천사백에서 이천사백팔십삼 점 오 메가헤르츠를 사용해요. 이 중 위아래 주파수를 쓰는 다른 시스템들의 간섭을 막기 위해 이천사백이에서 이천사백팔십 메가헤르츠 총 칠십구 개의 채널을 써요. 이는 주파수 호핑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호핑 패턴이 블루투스 기기 간에 동기화되어야 통신이 이루어져요. 블루투스는 기기 간 마스터와 slave 구성으로 연결되는데 마스터 기기가 생성하는 주파수 호핑에 slave 기기를 동기화시키지 못하면 두 기기 간 통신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로 인해 다른 시스템들의 전파 간섭을 피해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게 돼요. 다만 블루투스는 보안에 취약하다는 것이 단점인데요. 다른 무선통신 기술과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보안에 꾸준하게 신경 쓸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